에?
펭규님이 라움 회식 참가하냐고 3주 전에 들었는데 이미 자기 빼고 먹은 것 같대요.
아, 우리 아직 안 했어, 회식을. 펭귄님한테. <laughs> 아, 말씀드려야 되는데. 아, 맞다. 제가 9월 마지막 주쯤에 할 것 같다고 그랬는데. <laughs> 말씀드려야 되는데. 아, 완전 깜빡하고 있었네? 아, 근데 저희 10월로 미뤄졌거든요? 아, 근데. <laughs> 깜빡했다! 아, 미안해요! 아, 저희 미뤄졌어요. 아, 펭귄님 오시는 거 당 빠져. 아, <laughs> 미안해. 아, 미안해요. <laughs> 아, 맞다. 제가 되게 조심히 물어봤거든요. 왜냐면 좀 귀찮으실 수도 있을 것 같아가지고. 그 저희 직원분들이랑 하는 회식인데 오는 게 약간 애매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어가지고. 근데 또 안 부르면 그것도 조금 애매해서. 아니야, 아니야. 안 했어. 아예 안 했어. 아예 안 했어요. 미뤄졌어요. 모종의 사유로 인해서. <laughs> 아, 그래가지고. <laughs> 아, 개웃기네. 아니. 아, 미뤄졌어. 아, 완전 까먹고 있었다. 말하는 걸. 미안합니다. 제가 깜빡했어요. 아, 말씀드려야 된다는 거. 제가 따로 말씀드리겠습니다. 깜빡했네.